안녕하세요. 꽃차사랑방입니다. 오늘은 우엉으로 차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엉을요, 어, 다 얇게 이렇게 썰어 줬습니다. 한 일 점 오에서 이 밀리미터 정도로요. 예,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썰어주기도 하고, 굵은 거는 반으로 잘라서 이렇게 썰어줬습니다. 우엉을 먼저 좀 익히도록 하겠습니다. 온도는 어, F점에서 더 올리고요. 일 단은 못 미치고, 일단 못 미쳐서 어, 팬 온도가 일 단만 올라가도 굉장히 뜨거워서 이게 다 탈 수가 있거든요. 음, 한 오 분에서 십 분 정도를 뒤집어 주지 않고 그대로 뚜껑을 덮어서 우엉, 어, 자체적인 수분으로 한번 익혀주도록 하겠습니다. 십 분 정도 지났습니다. 여기 유리의 물방울이 굴러서 떨어지고 있고요. 이쯤 됐을 때에 한번 뒤집어 주는 게 좋습니다. 뚜껑 다시 덮고 십 분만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십 분을 더 익혀줬습니다. 네, 온도는 내리고요. 내려서요, 부채로 빨리 이 열기를 식혀주고, 그리고 삼십 분 식힌 후에 덮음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 분 정도 식혀줬습니다. 아, 온도를 일단 좀 못 미쳐 올립니다. 온도가 너무 세면은요, 이게 잘 눌러붙습니다. 눌러붙고 타버릴 수 있기 때문에 어, 일 단까지는 올리지 않고 일 단이 약간 못 미쳐서 올리고, 그리고 지금부터 이십 분을 덮어줄 겁니다. 계속 같은 온도로 이십 분을 덮고 삼십 분 식힘을 계속 반복합니다. 바닥에 눌러붙으니까요, 계속 이렇게 저어주셔야 됩니다. 네, 온도 일단 못 미쳐서 어, 올리고 이십 분 덮음 삼십 분 식힘을 세 번 했습니다. 지금 이제 수분이 많이 날아갔기 때문에 온도를 좀 더 올리겠습니다. 그동안 어, 수분이 많이 있으면은 바닥에 눌러붙기 때문에 온도를 어, 일단 못 미쳐 올렸는데, 지금부터는 일 단으로 올려서요. 일 단으로 올려서 이십 분 덮음 삼십 분 식힘을 완성될 때까지 계속 반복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이거 여덟 번인가 지금 아홉 번 정도 이렇게 좀 덮었습니다. 네, 이십 분 덮음 삼십 분 식힘을 여덟, 여덟, 아홉 번 했습니다. 네, 마지막 이제 고온 덮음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온 덮음은 온도 이 단에 올리고요. 일 분간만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수분 체크하겠습니다. 아, 팬 위에 찡겨 올리고요. 그 위에 면보를 깔았고 위에 우엉 덮은 거 올렸습니다. 골고루 펴주고요. 어, 뚜껑을 덮습니다. 뚜껑은 아구 맞춰서 잘 덮어주셔야 됩니다. 네, 온도는 일 단부터 시작합니다. 네, 일 단에서 어, 수분이 예, 이거 습기가 차지 않습니다. 이 단으로 올려서 일 분만 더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단에서도 김서림이 없습니다. 삼 단까지 올려서 일 분만 더 기다리겠습니다. 예, 삼 단에서도 김서림이 없습니다. 수분 확인 마치고요. 온도를 완전히 내립니다. 어, 좀 기다리면은 이제 팬이 식습니다. 팬이 식으면은 요거 온도계를 다시 위로 올리면은 딸깍하고 촛불이 들어옵니다. 거기 F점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놓고 지금 이 상태로 뚜껑 덮은 상태로 그대로 어, 잠재우기라고 합니다. 뭐 향 가두기라고도 하고 뭐 향매김이라고도 하는데 잠재우기 세 시간 하고 예, 한번 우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우엉차 잠재우기 마치고 한번 우려봤습니다. 어, 색깔 정말 이쁩니다. 아주 주황빛깔이 도는 게, 그리고 맛도 어, 구수한 맛과 단맛, 어, 이게 어우러져서 정말 맛있습니다.
어, 우엉차, 뭐 흔히 어, 구할 수 있는 그런 식재료지 않습니까? 이거 한번 어, 차로 만들어 보십시오. 겨울에, 추운 겨울에 따뜻하게 한잔 하시면은 정말 저녁에 뭐 수면도 아주 그냥 잘 그 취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소화가 안 될 때 속도 편안하고 마음도 안정된 그런 어, 그 효능이 있다고 하니까는 음, 많은 어, 건강에 많은 도움을 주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오늘도 어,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습니다. 예, 감기 조심하시고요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